여러분, 한 제국이 무너진 잿더미 속에서 인류의 역사를 통째로 바꿔버린 아이디어가 태어났다면 믿으시겠어요? 놀랍게도요, 그 생각은요, 무려 천육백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 세상을 조용히 하지만 아주 강력하게 빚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거대한 생각의 뿌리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때는 서기 사백십 년, 영원할 것만 같았던 도시 로마가 속수무책으로 약탈당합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건 그냥 도시 하나가 함락된 게 아니에요. 당시 사람들한테는요, 말 그대로 세상이 끝나는 것, 문명 자체가 무너지는 충격이었습니다. 로마가 무너지자마자 이 모든 분노와 비난의 화살이 딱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기독교였죠. 사람들이 막 소리치기 시작한 거예요. 너희가 믿는 그 신 때문에 로마의 위대한 신들이 노해서 이 제국이 망한 거다. 이 어마어마한 비난 앞에서 한 명의 사상가가 인류 역사의 길이 남을 변론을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네, 바로 이 위기의 한가운데 아우구스티누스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요, 그냥 변명하거나 방어하는 데 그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로마의 멸망이라는 이 엄청난 사건을 가지고 인류 역사 전체를 꿰뚫어보는 완전히 새로운 생각의 틀을 제시해버립니다. 그의 대답은 무려 십육 년에 걸쳐 완성된 대작 신국론이었습니다. 근데 이건 단순히 우리 탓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책이 아니었어요. 뭐랄까, 세상을 보는 렌즈 자체를 갈아 끼우게 만드는 정말 혁명적인 선언이었죠. 그리고 그 모든 생각의 심장부에 바로 두 도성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 두 도성이 대체 뭘까요? 아우구스티누스는 인류 역사를 움직이는 동력은 딱 하나, 바로 사랑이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사랑의 방향이에요. 하나는 자기 자신만을 향하는 사랑. 이게 바로 권력과 영광을 좇는 지상의 도성을 만듭니다. 다른 하나는 신을 향하는 사랑. 이게 영원한 평화와 정의를 꿈꾸는 하나님의 도성을 만들죠. 핵심은 겉으로 보이는 소속이 아니라 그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걸 라틴어로 cupiditas sui, 바로 자기 사랑이라고 합니다. 지상의 도성을 움직이는 아주 강력한 엔진이죠. 오직 나의 영광, 나의 이익, 나의 권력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 마음. 이게 제국이든 회사든 심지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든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한 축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반대편에 카리타스 데이, 즉 하나님 사랑이 있습니다. 이 사랑의 방향은요, 안이 아니라 바깥을 향합니다. 나 자신이 아니라 신과 이웃을 향하죠. 그래서 이 사랑은 지배가 아니라 섬김으로, 경쟁이 아니라 은혜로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 교회는 그럼 어디에 속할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도성 아니겠어요?
그런데 아우구스티누스의 대답은 당시 사람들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교회는 당연히 하나님의 도성이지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니요, 라고요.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생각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또 깊이가 있는지가 확 드러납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본 교회는요, 이 땅에 있는 완벽한 천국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역사의 끝을 향해서 터벅터벅 걸어가는 순례자들의 공동체였죠. 그리고 그 안에는 성인과 죄인이 막 뒤섞여 있는 혼합체이고요. 그래서 교회의 진짜 본질은 거대한 건물이나 제도가 아니라 사랑의 질서, 즉 올바른 사랑을 실천하는 것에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상에서 하나님의 도성이 어떤 모습일지 살짝 보여주는 예고편 같은 존재지 결코 완성된 본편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두 도성이라는 아이디어는 그냥 책 속에만 얌전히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이후 천오백 년 동안 서양의 정치, 사회, 종교를 그야말로 뒤흔들어 놓는 거대한 생각의 지진이 되었죠.
실제로 보세요. 가톨릭은 눈에 보이는 교회의 제도를 강조하는 쪽으로, 또 개신교의 루터나 칼뱅 같은 사람들은 영적인 영역과 세속적인 영역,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나누는 식으로 이 아이디어를 발전시켰습니다. 심지어 동방정교회에서도 이 순례하는 공동체라는 개념은 아주 깊은 공감을 얻었고요.
자, 그래서 이게 다 천육백 년 전 신학 이야기인데 지금 우리랑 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놀랍게도 아우구스티누스가 던졌던 이 질문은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의 가장 뜨거운 논쟁들과 그대로 연결됩니다.
먼저 이 생각의 위대한 점은 바로 균형 감각에 있습니다. 세상의 문제로부터 도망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세상의 가치에 완전히 함몰되지도 않는 그 아슬아슬한 줄타기, 현실과 이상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을 끌어안는 놀라운 지혜를 보여준다는 거죠.
하지만 아주 날카로운 비판도 있어요. 이 관점이 자칫하면 어차피 이 세상은 지나가는 거고 중요하지 않아 라는 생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현실의 불의나 사회 문제에 무관심하고 수동적인 태도를 갖게 될 수도 있겠죠. 한마디로 역사를 외면하게 만든다는 비판입니다. 바로 이 문장이 그 모든 긴장감을 완벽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땅의 평화, 팍스 테레나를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안에서 살아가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그 최종 목적지는 영원한 평화, 팍스 에테르나를 향해 가는 순례자입니다. 세상에 속한 존재는 아니니까요.
결국 아우구스티누스의 생각은 오늘 우리에게 거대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신령을 가진 공동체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세상과 딱 분리돼서 우리끼리 순수하고 완벽한 성체를 쌓아야 할까요? 아니면 실패하고 넘어질 걸 알면서도 이 지저분하고 복잡한 현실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는 불완전한 순례자들의 행렬이어야 할까요? 천육백 년 전에 던져진 이 질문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모두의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잘 들어봤네요. 아, 어거스틴의 예, City of God, 하나님의 도성, 신국론이라는 책이죠. 어, 책을 쓴 원인은, 이 계기는 음, 어거스틴의 말년에 예, 서로마가 정말로 어, 여러 어, 게르만족들에 의해서 침공을 받고 이제 급속도로 무너져 가기 시작을 하죠. 아, 그렇게 무너지는 음, 로마를 보면서 또 로마 내에서 음, 로마가 이제 에, 기독교화 되고 난 후에, 즉 기독교를 공식적인 나라의 종교로 선포하고 난 뒤에 얼마 되지 않아 이런 음, 이제 아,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에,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거 봐라, 아, 로마가 기독교화된 것 때문에 에, 말하자면 원래 로마가 믿던 신들이 말하자면 노해서 <laughs> 로마를 보호하지 않고 또 이렇게 아, 바바리안들, 즉 게르만족들에게 짓밟히게 된 것이다. 이런 식의 종교적인 아, 그런 비아냥들, 종교적인 비난, 비난들을 이제 예, 기독교인들이 받게 됐죠. 그, 그 이야기에 대해서 어, 기독교적인 음, 그런 음, 논리로 대답을 할 수 어, 있기 위해서, 음, 그걸 대답해내기 위해서 어, 어거스틴이 이 책을 썼는데 그게 이제 하나님의 도성 신국론이라는 책이었죠. 기본적인 내용은 어, 이 세상의 어떤 음, 국가도 하나님의 나라, 즉 성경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이 세우시려는 그 국가가 될 수가 없다. 우리의 나라는, 즉 하나님이 세우신 그 나라는 어, 이 땅에 에, 어, 지금 우리에게서 어, 지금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우리와 같은 상태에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예, 완전히 변화된 그런 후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즉 어, 하나님의 나라가 아, 이 땅에 예, 어, 지금 존재하는 세속적인 나라 중에 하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 이제 핵심적인 음, 내용이죠. 왜냐하면 세속적인 나라의 핵심은 자기 사랑, 그 본질이 자기를 향한 사랑이 그 세속적인 나라의 핵심적인 본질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핵심적인 본질은 다른 사람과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향한 외부로의 사랑이 그 나라의 본질이기 때문이다. 본질적으로 다른 그런 요소가 있어서 어, 지금 현재의 죄인된 타락한 인간들이 세운 이 나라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없다. 즉, 이 나라는 그 나라를 위한 일종의 연습 과정, 중간 과정, 또 어, 우리가 아, 배워가는 과정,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과정, 이렇게 그 중간에 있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든 중간에 있는 과정일 뿐이다 하는 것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었죠. 음, 뭐 이것이 이제 에, 사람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졌을지는 뭐, 어, 사람마다 좀씩 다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쉽게 받아들여지기는 어려웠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그들의 삶의 에, 터전이었고 안정된 삶의 기반이었던 로마라는 자신의 나라가 무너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음, 그거를 아, 이게 원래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었다 이렇게 받아들이기는 쉬운 일은 아니었겠죠. 어쨌든 아, 로마는 멸망을 하고 기독교는 살아남았는데 그 기독교가 로마를 멸망시킨 그 게르만족들을 기독교화 해냈죠. 그 해내는 데 있어서 혁혁한 공을 세운 그런 음, 신학적인 기반을 이룬 대표적인 사상이 어거스틴의 사상이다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도 어, 신기한 음, 그런 요소가 있지 않나. 아, 어거스틴의 에, 이야기가, 어거스틴의 생각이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